여러분 주변에 공감 능력 부족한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안녕하세요, 여러분. 삶을 누구보다 창의적으로 해석하는 요즘작가미앙입니다. 공감 능력 부족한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이 있어요. 어머, 너 날씬해졌다. 근데 좀 늙어 보이네. 어머, 잘 그렸다. 근데 좀 덜 완성한 거 아니야? 어머, 잘한다. 근데 좀 이게 낫지 않아? 차 새로 샀구나. 근데 좀 너랑 어울리지 않는다. 이 말들의 공통점이 딱 드러나죠. 말 끝에 근데, 근데, 근데 하면서 부정적인 말을 덧붙여요. 고스란히 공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공감이면 공감으로 끝나야 하는데 마치 공감하는 것처럼 말은 시작해놓고 결론적으로는 평가나 판단하는 말로 말을 끝내는 경우예요. 사람들이 공감을 못하는 건 부정적인 마음이 크기 때문인데요. 어쩌면 공감해주기 싫은 건지도 몰라요. 앞사람을 칭찬하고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보다는 자기 자신이 그 사람보다 잘나고 싶거나 자기가 그 사람보다 못난 게 은근히 싫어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 감정을 말 속에 표현하는 거예요. 분명 말의 시작은 긍정이었지만 자기 마음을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감정을 숨길 수가 없어서 말의 끝에 자기의 부정적인 마음을 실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과 연애를 한다거나 결혼을 한다거나 이미 가족으로 산다면 삶이 힘들어집니다. 만일 나 자신도 긍정적인 사람이 아닌데 주변에 그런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면 삶은 더욱더 힘들어지겠죠. 공감 능력 부족한 사람들을 한눈에 딱 알아볼 수가 있어요. 바로 말의 습관이 부정적인 사람들인데요. 주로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에이, 다 끝났네. 됐다, 됐어. 이런 류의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특히, 특히 영상 맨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말의 시작이나 말 중간에 근데, 근데 이러면서 자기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자기 감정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말을 하는 사람들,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아마 자기 자신에게 공감하려고 하는 마음이 더 큰가 봐요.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더 이해하는 쪽으로 말로 표현하니까요. 혹시 자신의 말에 이런 부정적인 단어가 자주 쓰인다고 생각되면 되도록 긍정의 언어를 쓰도록 노력하세요. 또 여러분들 주변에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부정적인 언어를 즐겨 쓰는 분들이 계시다면 소중한 나를 위해서라도 긍정의 언어를 쓰는 사람과 되도록 가까이 하세요. 왜냐하면 말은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말을 고스란히 따라하게 돼요. 부모의 말이 긍정적이면 자식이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겠죠. 그러면 삶이 좀 덜 힘들겠죠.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남편의 말을 아내가 따라하게 되고 그런 남편은 아내의 말을 더욱 공감하지 않게 됩니다. 악순환이죠. 근데 넌 말이지, 이렇게 말하는 선생님의 학생들은 불행해요. 또 반대로 공감을 잘하는 언어를 쓰는 선생님의 학생이 근데 선생님은 말이죠 하면서 부정의 언어를 쓴다면 그 선생님은 또 얼마나 힘들겠어요. 말은 때때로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공감 능력은 말에 고스란히 다 드러나요. 근데라는 말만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나도 안 쓰고 상대도 안 쓰고 그런 사람끼리 만나면 서로 공감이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좋은 사이가 될 수 있어요. 지금 내 주변에 옆 사람, 앞 사람, 뒷사람 잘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나는 또 어떤 말을 쓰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소 근데, 근데, 근데 이 말을 중간중간 섞는 사람들은 공감 능력이 부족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사람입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도 삶의 질을 높이는 다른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